오늘 술방인가요? 네! 엄마가 편의점에 같이 가주셨는데 거기 무슨 알딸딸 딸기 헬리스라는 핑크색 모양의 귀여운 술이 있길래 냈다 집어왔어요. 부디 달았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제발. 아, 저는 오늘 그냥 과자를 가져왔어요. 왜냐면 저녁에 뒤풀이 때 족발을 먹었기 때문에 더 먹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갑자기 술을 드신다고? 뭔 일 있나요? 종강했지롱! <laughs> 아, 종강했지롱! <laughs> 대학생으로서 술 어때요? 아직 환상 그득그득한 학생이에요. 아, 근데 난 아직도 왜 술을 마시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그래. 으쌰. 오! 미친! 미친! 안 돼! 아, 제발! 미친! 아, 어떡해! 아! 그래도 사수했어. 키보드는 사수했는데 내 옷이 사수가 안 됐어. 계속 흘러. 어떡하지 진짜. 아, 그 와중에 맛대가리 없어. 왜? 아, 나 이렇게 먹고 싶지 않은데. 아, 진짜. 그만 나와, 젠장. 네. 아, 계속 마셔야 돼. 맛없어 죽겠는데 계속 나와서.
이분 마이크 바꾸셨나요? 비명이 더 찰지네요.
아, 아니야. 진짜 나 지금 옷에 들어가고 난리 났어 지금. 기분 나빠. 와, 그 와중에 키보드 정말 필사적으로 지켰다. 터지는 낌새가 느껴지자마자 바로 내 품으로 안았어. 그냥 나한테 흘려라. <laughs> 내 새끼한테 흘리지 말고 내 소중한 키보드 안 돼.
근데 이거 노린 거면 진짜 방송각 잘 잡는 천재 방송인인데 그게 아니면 그냥 바보 한.
뭐 터질지 누가 알았냐. 진짜 억울해 죽겠네. 아씨 그만 나와. 나 안 먹고 싶단 말이야. <laughs> 아, 잔 가져와서 오케이. 저 옷 좀 갈아입고 잔 좀 가져올게요.
야, 우리끼리 짠하자. 엘림님의 성공적인 무대와 날카로운 첫 잔의 추억을 위하여.
다녀왔습니다. 너무 늦어서 저희끼리 짠했는데 괜찮죠? 어, 괜찮아. 나도 마셨어. <laughs> 시작해봅시다. 제 안주는 스윙칩 갈릭 디핑 소스 맛입니다. 아, 근데 맛없다. 진짜 단술인 줄 알고 갖고 왔더니 맛없는 에이, 맥주 특유의 맛이었어. 그 향을 즐기면서 마셔보세요. 향이 뭔데? 진짜 딸기 시럽 향이 정말 요만큼! 한 요만큼 나.
엘림님, 제가 칵테일을 하나 더 만들려는데 5도짜리 피치트리 하이볼을 만들까요? 50도짜리 카타르시스를 만들까요?
뭘 물어.
근데 엘림님하고 템포 맞추려면 후자가 맞겠죠?
응. 그럼.
지금 갑니다.
아니, 템포 맞추자고 늑댕이 하나 보내는 게 맞아요? 아! 약간 억울해졌어요. 저만 꽐라돼 있는 게 약간 취한 상태인 게 너무 억울해졌어.
맥주가 술인가요?
벌컥벌컥.
물론 엘림님에게는 술이니 천천히 드세요.
<laughs>
전 마시겠습니다. 짠.
이게 음료수야. 술이지 술. 4.5도 알코올이다 이 말이야.
짠! 왜? 맛없어. <laughs> 근데 엄마랑 편의점에서 사면서 이제 내가 무작정 핑크색 라벨 딱 고르니까 너 이거 몇 도인 줄 알고 집어? 뭐 대충 맥주겠지 이러니까 엄마가 아, 해봐, 확인해봐. 그래서 알코올 도수 4.5도 괜찮네, 음료수네, 사 이러시더라고. 응? <laughs> 뭐라고? <laughs> 엄마가 이걸 안심을 한다고? 이게 맞나? 아, 좀 올라온다 했더니 9도였구나. 엘리님 2배면 올만했네. 는 소주보다 약한데 하. 저기요. 아, 진짜 안 그래도 못 마셔서 서러워 죽겠는데. 버번 위스키 try try? 아이, 저기 좋아. 아이, 참 이 사람들 술부술 막 술 못 마시는 사람한테 막까지 막 부려 치사하게. 어? 본인들은 잘 마신다 이거야? 치사 빵꾸네. 그래도 나보다 못 마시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아, 미안, 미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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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래서 엘부장님 건배사 하나 올려주십니까?
응.
늦긴 했는데 좀.
다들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았네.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건강과 이 기타 등등을 잘 챙기며 살도록 하세. 일 부장님 말이 기시네요. 이 정도면 짧게 한 거야! 이제 슬슬 좀 맛없는 맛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없는 맛 사라지고 있으면 나 취한 거라고. 말도 안 돼. 뭐 이렇게 단기간에 취해 미쳤어? <laughs> 싫어. 아, 너무 단기간이잖아. 깐지 몇 분 됐어 나? 20분? 대박인데.
엘링님이 주도하는 회식은 진짜 참여할 만하겠네요.
<laughs> 맞아. 아마 내가 금방 사라져 줄 거야. <laughs> 짠해 짠 짠 하고 이제 <laughs> 몇 분 안 돼서 상사가 먼저 기절하고. <laughs> 야 부장님 태워라 이러면서 <laughs> 나는 가는 거야. <laughs> 아, 진짜 그러겠다. 어떡해. 아, 웃기다. 사실 안 웃김. 아, 젠장. 빨리 마셔 얘들아. 어? 뭐하러 맞춰. 빨리 마셔. <laughs> 맞추면 하나도 못 취해. 나한테 맞추면 진짜 하나도 못 취해. 어여 마셔. 어여 어여. 짠 짠 짠 짠 짠. 다음 잔 다음 잔. 쭉쭉쭉 들어간다. 술 들어간다. <laughs>
회식 시작한 지 40분 만에 끝날 위기.
오, 내가 버겁다는데 어쩔 수 없잖아. 아버지가 알코올 쓰레기인 걸 나보고 어쩌라고 와. 저도 술 주세요. 이거 마실래? 내가 이거 따라 놓은 거라서 이거 입 안, 아, 입 됐다. 거품 됐네. <laughs> 거품에만 입 됐어. 이거 마실래? <laughs> 안 돼요, 안 됩니다.
삽니다 사요.
이상한데 집착하지 말고.
전 그 거품만 따로 빼서 주실래요?
야! 한 줄 더 뜨지 마! 매니저님 뭐 드세요? 왜 말도 안 하요?
엘리양 상태 혀꼬임 맥주 4분의 1캔째.
이제거든? 잠깐 실수한 거야. 아니, 이 사이는 왜 이렇게 술질을, 알코올 쓰레기를 배려해주지 않는 거야? 알코올 약자를 배려해 주십시오. 조졌다. 벌써 취했다. 아니라! <laughs> 아니라고! <laughs> 엘리님 흥분하지 마요. 진짜 취한 맛이야. 진짜 취하고 올게. 짠. 아유, 알딸딸하네요. 딸기향 느껴진다. 취하니까 느껴져. 딸기 맛이었네. 내일 해장할 시간이 있죠? 없지 않을까? 해장 안 하면 어때? 나는 아직 22인걸. 죽으면 늑댕이 타! 짠! <laughs> 근데 맛대가리 없고 과자 다 마셔, 다 먹어서 <laughs> 과자도 다 마셔서 <laughs> 과자도 다 먹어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 맛없어. 근데 진짜 엘리님 이렇게 생각하면 언니도 엘리님이 몰래 남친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회식 때도 술 안 먹은 애가 집에 간다고 그러더니 숙취로 우곡하면서 온 거임. 너희들이 다 내 남친이랑 같이 먹은 게 너희들은 또 어떡해? 뭐라 해. <laughs> 구구절절 남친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친구는 또 아니고 친구보다 가깝지만 가족 같기도 하면서 가족은 또 아닌데 근데 한 명이 아니라 194명이고 <laughs> 매일 밤마다 만나요 그러면 진짜 뭐하는 애인가 싶지 않을까? <laughs>
돈 주면서 밤마다 만나는 사이라고 하자. 오해 씹오지게 받.
빵장님 빵장님 혹시 잠깐 방해 해도 될까요?
네. 왜요? 숨쉬기 힘들어.
생일자 등장. 엘리님 덕분에 행복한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 생일 축하해!
늘 감사합니다.
맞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아아아샤.
어? 아! 아, 나 지금 뭐야, 나 지금 눈이 안 보여. 아, 다 잘못 본 거지? 아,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못 본 게 아닌데! 잘못 본 게 아닌데! 아니, 무슨 생일인데! 나한텐, 와, 내 오늘 생일, 왜 말이 안 나와! 젠장 지금 주시면 어떡해요! 저 지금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내 생일이 아닌데! 나한테 100만 원을 줬어! 무슨 일이야!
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걸 하필 제가 이렇게 구워 인사하면 안 돼. 으악, 이거 젠장 말을 해! 젠장 정지현 말을 해! 너 얼굴에 열이 확 올라. 저 잠깐만 세수 한 번만 하고 올게요. 아, 어지러워. 됐어. 아. 괜찮으신가요, 부장님? 괜찮아요. 그래도 좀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
우리 지은이 어린이 이빨 닦고 코 잘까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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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왜 확 취해버리던 애기가 돼. 아니 근데 지금 여기서 내리면 <laughs> 안, 못 내리는 건 아닌데 너무 어색해. 그냥 내리고 누나를 방송하지. 그래도 니즈에 맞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나 상처받아. 그건 그렇고 누나 좀 이따 그냥 자러 가. 빨리 제발. 우리 누나 케어할 자신 없어. 해줘. <laughs> 해줘. 해줄 수 있잖아. 나 해줘. 이 누나 여우짓해요. 받아줘 알면. 그래서 더 마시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자러 갈게. 아, 많이 마셨다. 내일 보자. 잘 자.